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연구소 소장입니다. 불교 경전 현대적으로 풀이해보고 현대적으로 응용해보는 시리즈, 이번에는 법성게 25번째 구절이 되겠는데요. 지난번에 24번째 구절은 이런 내용이었죠. 파식망상, 파식망상, 망상을 쉬어라. 근데 파, 아닐 파자, 요 아닐 파자는 이런 거로 했죠. 그렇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파자가 재밌다고 지난번에 다시 또 얘기했는데 다시 또 설명해 드린다면, 이러면 이제 가잖아요. 그렇죠? 가. 줄이 이제 이렇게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에 있으면 좋다. 왼쪽은, 그래서 왼쪽은 이렇게 하면 아닐파. 뭐 인도에서는 오른손 밥 먹고 왼손은 뒷정리하니까 오른손을 상당히 소중히 여긴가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식으로 뭐 한자 공부할 때 그렇게 하면 좋지 않겠나 생각 들고요. 그러니까 망상을 쉬어라. 근데 망상에서 쉬어라 말은 망상은 벗어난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망상에서 벗어나라. 근데 망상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된다고? 필부덕이라. 얻지 못한다. 반드시 얻지 못한다. 그러니까 망상에서 벗어나는 것이 좋다라고, 뭐 여러 가지 뜻도 있지만 그렇게 해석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은 이제 보니까 무연 선교 착여의라. 여의. 내용은 뭐 간단합니다. 뭐 보니까 뜻을 그대로 풀이해드리면 무연, 연이 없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가 무연고라 하잖아요. 무연고. 연고가 없는 사람, 뭐 연고가 없는 무덤, 뭐 일본은 독거 노인들이 죽고 난 다음에 뭐 화장할 해줄 후손이 없으니까, 자기의 뭐 장례를 치러줄 사람이 없으니까 장례를 치러줄 사람들을 위해서 뭐 보험도 든다든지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그것처럼 무덤도 보면 이 각종 산에 보면 무연 연고가 없는 무덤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를 다 이제 무연이라는데, 그런 뜻으로 이제 글자 그대로 풀이해 보면 그렇다는 거죠, 그렇죠? 연고가 없는 그런 사람들한테 선교한다.
선교한다. 우리가 이제 기독교에 있는 사람들은 선교라 하면 이 베푼다는 의미잖아요. 가르친다. 베풀 선자 선교, 가르침을 베푼다는 의미인데, 불교에서도 선교라는 용어가 많이 씁니다. 이게는 뭐냐면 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줄임말인데 선교 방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선교 방편. 그러니까 이 선은 자 말 그대로 착하다, 좋다 그런 의미고, 교는 교묘하다, 아름답다 그런 의미잖아요. 그렇죠? 교묘한. 그러니까 좋고 교묘한 방편으로 뭐 한다라는데, 그게 뭐냐면 부처님은 이 열반경이라든지 아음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전을 읽어보면 중생들이 근기에 맞게끔 다 방편으로 어떻게 설명을 많이 해놓고 있거든요. 하나만 이제 예를 든다면 이런 경우가 있겠죠. 뭐 뗏목의 비유라고 얘기를 하는데, 뗏목의 비유, 뗏목의 비유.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그죠? 뗏목의 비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이 강을 건너가려고 여기 이제 섬이 있는데, 뭐 여기 섬인데 강을 건너가려면 아니면 바다를 건너가려면 뭔가 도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그네가 아니면 어떤 수행자가 뗏목을 만들어서 이제 들어간 거죠. 그렇죠? 그럼 이제 섬에 딱 들어가고 뗏목에 만들어 들어갔으니 그럼 뗏목을 어떻게 처리할 건가? 어리석은 중생은 뗏목을 머리에 진다든지 가슴에 품고 안으로 들어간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냥 그대로 내둔다. 그래서 어느 것이 바른 행동일까 따져보면 그 뗏목을 무거운 짐을 지고 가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내버려 둬야 되겠죠. 또 다음 사람들 쓸 수 있게끔. 그처럼 이 부처님은 이와 같이 뗏목의 비유라든지 이런 방편으로 다 어떻게 많이 설명을 해놓은 거거든요. 그렇죠? 바로 그런 의미로 선교란 바로 선교 방편의 준말이다. 자, 부처님은 중생들을 교화를 할 때 항상 좋게 아주 아름답게 방편으로서 모든 중생들을 잘 보살펴주고 있다라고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무연성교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자비 중에서도 이런 게 있습니다. 어떤 게 냐면 통상 자비를 베푼다라 그러면 우리가 사람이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속물근성이라는 게 다들 있잖아요. 그죠? 팔도 안으로 굽는다시피 자기 가족들한테, 자기 지인들한테. 근데 자기 지인이나 가족들한테는 뭔가 잘 하겠죠, 그렇죠? 근데 나와 아무런 관련 없는 그런 사람들한테도 성교를 해라. 즉 성교 방편으로 과연 여러분들 할 수 있겠느냐? 부처님은 우리가 깨닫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을 가르칠 때 아무 관계 사람 누구도 자기한테 찾아오면 다 묻는 거에 대해서 다 일일이 설명을 해준 거죠. 그만큼 아무 관련이 없는 그런 사람한테도 성교를 했다라고. 제가 지난번에 23구부터 26구 다음까지는 보살들, 행자들이 중생들한테 교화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될 것인지 이제 행동 규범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다 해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나갈 때, 교화를 할 때 이와 같이 내 앞에 오는 연고, 즉 따지면 차별하지 말라는 뜻이겠죠. 차별. 분별 없이, 조건 없이 내 앞에 오는 모든 이들도 무연까지 한다면, 즉 무연자비라 했잖아요. 그렇죠? 아까 말한 대로 자비, 연고가 없는 사람까지도 자비를 베푸는데 그런 개념으로 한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좀 무연에 대해서 좀 하나 더 얘기를 드리고 싶은 사항은, 부처님 경전 내용 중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제자들 데리고 어떻게 길을 가는데 사람 이제 뼈가 이제 길가에 나타났나 봅니다. 그때 이제 부처님이 그 뼈에 대해서 이제 합장 인사를 했대요. 그래서 제자들이 물어봤죠. 부처님, 이 뼈가 누구 뼈도 모르는데 어떻게 이렇게 애를 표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 부처님께서는 뭐라 했냐면, 따지고 보면 우리 이런 말 했잖아요. 한 다리 건너면 다 안다고 하잖아요. 마찬가지 이 조상도 한 다리 건너면 다 이때 따지면 나의 조상이고 나의 관계되는 모든 친척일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말을 했는데, 그만큼 이제 자비가 넓어야 그 정도의 배포가 나지 않겠나라고 생각드는데, 또 하나 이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제 불자다 보니 이제 49재를 저는 어디서 지냈냐면, 이 안양에 무슨 선에 대해서 이제 49재를 지냈는데, 그때 49재 지냈다 보니까 뭐 우리 어머님만 뭐 돌아가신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위패를 쭉 이렇게 이제 모셔놓고 이렇게 쭉 보니까 우리 어머님 이제 위패는 여기 있고, 각자 이제 요 위패의 후손들이 여기 이제 뭐 술잔을 하나 건너드리고, 왜 노잣돈을 드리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뭐 돈돈 갖다 놓고 이렇게 절을 한번 해서 절을 한번 하고 술 한 잔 따로 놓고 돈 떠놓고. 그런데 이쪽 옆에 요 있는 상주가 자기의 조상인데 하고 난 다음에 우리 어머님 앞에 와서도 절을 하고 노잣돈을 놓고 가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죠. 이 사람이 우리 어머니 아무 상관없는데 말 그대로 무연이에요. 무연. 아무런 연고가 없는 그런 사람인데도 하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 저도 그렇게 할 수, 옆집에 있으니 나도 그 사람 모르겠지만 했겠죠. 했는데. 그럼 그러니까 어떻게 결과가 나타날까요? 그래서 이런 말이겠죠. 뭐 남들한테 상대방 있는 주머니에 있는 것을 내한테 비우려면, 내한테 그 주머니로 갖고 오려면 먼저 내 주머니를 비우든지 내 주머니를 먼저 상대방이 넣어줘야 내한테 오지 않겠나. 바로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합니다. 했습니다. 그럼 이제 무연의 개념은 그만큼 이제 이해를 하셨겠죠. 그렇죠? 무연이라는 말은 참 무연자비, 무연선교 이런 걸 마음속에 한번 새겨두면 일상생활에서 편할 겁니다. 즉 내한테 차별 없이 내 앞에 다가온 모든 인연들이나 다가오지 아니한 인연들에 대해서도 내가 찾아가서 그런 사람들한테 베풀면, 바르게 행동하면, 바르게 대하면 모든 것이 다 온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의상계, 법성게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의상대사의 법성게는 뭐냐면 착이 예의라 했는데, 그렇게 하면 착자는 자발착자거든요. 자발착. 우리는 그거는 잘 안 쓰는데, 한번 착, 여의를 착할 수 있다. 여의가 뭐냐, 부처님 마음이죠. 그렇죠? 여의주. 깨달음 끄름이죠. 그죠? 뜻과 같은 의, 뜻과 같은 것을 잡을 수 있다. 즉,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바로 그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무연 성교, 다른 말 하면 이제 분별을 한 마음 없이 잘하라, 그렇죠? 그렇게 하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경전 내용은 이제 불교에 관계된 내용 중에서 이 정도로 하면 여러분들을 이해를 아마 하실 것 같고, 여기 이제 현대적으로 응용을 하다 보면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뭔가 모르게 무연성교, 즉 바르게 행동을 하면, 바르게 행동하면 차기의, 즉 깨달음을 얻을 저는 바르게 행동하면 행복이 한다. 어려움이 없다. 어려움이 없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어떤 것이 바른 거냐? 여러 가지 이제까지 제가 논어방송이나 법성게 얘기를 해놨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한편에 이제 더 플러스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이런 거겠죠. 예를 들어서 하나만 예를 든다면, 돈을 어떻게 잘 쓰느냐. 돈을 잘 써야, 우리 이제 왜 제가 돈이나 다른 말로 경제에 대해서 잘 쓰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가 행자, 수행자들은, 보살들은 이 무연성교를 하겠지만, 일상적으로 우리가 생활하는 데 입장에서는 뭔가 모르게 바르게 행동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바르게 행동하는 방법이 우리가 제일 먼저 이제 돈이 관계된 것이니까 돈을 어떻게 잘 쓸 건가? 돈은 우리가 국민들한테 사랑과 사랑관계에 <laughs> 이어주는 어떤 핏줄과 같은 거거든요. 우리가 노동자들이 힘차게 힘들게 버는 돈, 일단 노동의 대가라고 생각한다면 함부로 해외 가서 돈을 물소도 팍팍 쓴다 그러면 좀 안 되겠죠, 그렇죠? 잘 쓰라라고. 그럼 어떻게 잘 쓰냐라고 봤었을 때 이제 저는 가끔 이제 이런 얘기를 해주거든요. 4대 3대 3으로 잘 쓰라라고 말씀드리는데, 예를 들어서 사업자 같은 분들은 돈을 번다면 40%는 지 마음대로 쓰라는 거죠. 40%. 이거 갖고 저축을 하든 땅을 투기를 하든 자신이 먹고 싶은 걸 마음대로 먹으라는 거죠. 나머지 30%는 그 업을 하니까 자기와 만나는 사람들한테 이제 여러 가지 교제비로 네트워크를 유지를 위해서도 써야 되니까 그런 비용이 쓰는 거고, 나머지 30%는 요거는 본인의 몫이 아니라는 거죠. 본인의 몫이 아니다. 아니다. 그럼 누구 몫이냐? 누구의 몫이냐?
저는 이 어떤 사람 요거는 공돈이다. 공적으로 써야 된다. 아까 비용의 어떤 교재비를 쓰는 거는 일종의 사적이잖아요. 그죠? 그것도 30인데 공적이다. 다른 말은 표현하면 하늘의 몫이다. 가끔 우리가 예를 들어보면 요즘 우리가 교회든 불교든 뭐 절이든 이렇게 가장 최근에부터 급격하게 성장돼 온 배경들을 보면 대부분 그 사람들이 장사하는 사람들이 절에 교회를 돈을 갖다 바쳤잖아요. 그죠? 그 바친 이유가 바로 30% 몫이에요. 그때 미리 알았는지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지만 절에 갖다 바쳤거든. 왜 그러냐면 절에 뭐 스님들이나 목사들이나 돈을 안 벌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미래에 위해서 중생들한테 뭔가 모르게 깨달음에 나아가려고 깨달음 사항을 중생들한테 전달을 하려고 하다 보니 지금은 없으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죠? 바로 그런 몫이다. 뭐 기부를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몫이다. 뭐 저는 따져보면 뭐 기업체 같은 경우 뭐 어떤 선수들한테 우리 기부, 뭐 체육 선수들한테 키우기 위해서 스폰하는 역할, 그런 것도 하나의 요소에 포함되는 거죠. 그렇죠? 이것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늘 몫인데, 쉽게 말해서 그런 것들이 공적인 몫이고 하늘 몫인데 그걸 그렇게 안 쓰고 뭐 자기 마음대로 in my pocket을 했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 무슨 그만큼 대가를 치르겠죠. 그렇죠? 뭐 작년에 어떤 신문을 보니까 금융기의 계통에 돈을 많이 벌었지만 최고로 사회 공헌 활동을 안 하는 뭐 은행이 은행이다 했었고, 또 우리나라 이 LPGA 이 선수들이 요즘은 좀 작년에 성적이 별로 안 좋은데 과거에 보면 미국에서 박세리 등등의 돈을 많이 상금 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만큼 기부를 인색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비판을 받겠죠. 그렇죠? 그것처럼 요 30%는 절대 너희 몫이 아니다. 그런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걸 저는 이제 만약에 그러면 사업이 아니라 월급쟁이라면 어떻게 할 건가? 월급 급여 활동을 받는 봉급쟁이 생활을 어떻게 하냐? 저는 이제 마찬가지로 애들한테 뭐라고 생각했냐면 40%는 그동안에 직장 들어가기 위해서 많이 활동을 못했으니 그냥 너희들 마음대로 사고 싶은 거 있으면 많이 여러 가지 비용에 그런 쓰라. 많은 소비 활동에 마음대로 써도 되나 뭐 40%고, 그 다음 30%는 뭐냐면 이제 미래를 위해서 저축을 해라.
나머지 30%는 아까 말한 공적인 돈이 아니니까 이거 어떻게 되겠냐. 그러면 그 회사를 돈 준 그 회사를 위해서 돈을 써야 되겠죠. 그럼 그 회사를 위해서 쓴다는 건 뭘까요? 그 회사가 요구하는 어떤 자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자격을 위해서 내가 투자를 한다든지 또 그 회사를 발전을 위해서 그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뭔가 모르게 그러니까 돈 준 그 회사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회사한테 30%는 너의 몫이 아니니 그걸 위해서 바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저는 이제 4대 3 3으로 이런 설명해놨는데, 그처럼 아까 제가 이제 이렇게 바르게 하면 아까 행복이 오고 어려움없다는데, 참 결론적인 말이에요. 바로 무연성교. 아무리 연고가 없는 그러한 사람들한테도 방편으로 잘 가르치면 착여의다. 착여의다. 부처님 뜻과 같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데는 이제 돈과 관련되어 있으니 여러분들은 이와 같이 봉급자 생활을 하던 업을 하던 이런 식으로 어떤 소비활동, 돈 경제를 잘 쓰면 깨달음보다는 여러 어려움이 없겠죠, 그렇죠? 그만큼 직장 내에서도 성장하실 수 있고 또 업도 자기 사업도 잘 성장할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오늘은 법성게 25번째 이렇게 구절은 요 정도로 하고요. 다음 자 보살행의 마지막 구절로서 뭐가 있냐면 기가는 돌아간다는 게 집으로 돌아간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니? 수분이다. 자기의 분수에 따라 뭐를 한다면 득자랑이라. 자랑. 자랑은 이 재물자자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수분에 따라 어떤 곡식을 받아갈 수 있다. 그런 얘기인데, 이것도 다른 숨은 뜻이 많이 있습니다. 다음 주에 또 이거 설명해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